오늘 종려주일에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오 절에서 이십칠 절까지 말씀입니다. 이르시되 미련하고 선지자들이 말한 모든 것을 마음에 더디 믿는 자들이여, 그리스도가 이런 고난을 받고 자기의 영광에 들어가야 할 것이 아니냐 하시고, 이에 모세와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아멘. 이 시간 할렐루야 찬양대의 찬양이 있겠습니다.
갈보리 산에 십자가 승리 주가 고난을 당한 험한 십자가 내가 사랑하는 보혈을 흘림이라.
험한 십자가에 주 흘린 피를 믿는 마음으로 바라보니 나를 용서하고 내 죄 사하시며 주가 흘리신 보혈이 나.
아멘. 감사합니다. 우리는 날마다 무엇인가에 쫓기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시간에 쫓기고 일에 쫓기고 아무 일도 없으면 오히려 불안해지기까지 하는 그런 삶을 살고 있습니다. 무엇이 우리를 그렇게 쫓기게 하고 있습니까? 고든 맥도날드 목사님이 쓴 책인 내면 세계의 질서와 영적 성장이라는 그런 책이 있습니다.
화면 띄워주셔요. 예, 이런 책이 있는데 그 책에서는 사람을 두 부류로 분류했어요. Driven people하고 called people. Driven people은 뭐냐? 뭔가 쫓기는 삶, 목적 없이 어디든지 모르게 향방 없이 쫓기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driven people이고, called people은 무엇을 해야 할지, 목적이 뭔지를 알고 소명받아 사는 삶, 이 삶이 곧 called people이에요. 여러분들은 어디에 속해 있습니까? 향방 없이 어디로 간지 모르게 쫓겨다니면서 뭔가 뭔지 모르게 허겁지겁 사는 삶입니까? 아니면은 부름받아 하나님께서 불러주신 그 목적대로 소명받아 사는 삶입니까? 예수님의 삶을 보면은 예수님은 철저하게 십자가를 향한 부름받아 살았던 삶을 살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예수님에게 닥쳐온 십자가의 죽음은 어느 날 갑자기 또는 우연하게 이루어진 일이 아닙니다. 이미 수차례 죽음을 예견하시기 때문에 제자들에게 십자가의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거듭 말씀하셨어요. 예수님께서 가이사랴 빌립보에서 제자들에게 묻습니다. 사람들이 나를 누구라 하더냐? 이때 제자들이 많은 말을 하죠. 뭐 선지자라 하더이다, 뭐 예언자라 한다, 엘리사라 한다, 여러 가지 말을 하지만 예수님 더 구체적으로 물어요. 그러면 너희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너는 나를 누구라 하느냐? 물을 때 베드로가 대답하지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런 위대한 신앙 고백을 해요. 이 베드로의 신앙 고백이 있은 후에 예수님은 당신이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대제사장들과 서기관들에게 많은 고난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날 것을 비로소 제자들이 가르치기 시작합니다. 왜냐하면은 이 베드로가 그렇게 신앙 고백한 거 보니까 이제 십자가의 고난을 말해도 충분히 이해하겠다, 그런 마음이 들어서, 그래서 이 십자가의 고난 이걸 말했는데 베드로가 갑자기 주님 그리하지 마옵소서, 주님의 그 모든 계획 해야 될 일들을 가로막고 있어요. 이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죠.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나를 넘어지게 하는 자로다. 네가 하나님의 일을 생각하지 아니하고 도리어 사람의 일을 생각하는도다. 잘 보십시오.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으심을 하나님의 일이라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일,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통해서 하고자 한 일이 곧 십자가의 일, 십자가 사건이에요. 그게 하나님의 일이에요. 또 예수님이 대제사장이 보낸 하속들에게 사로잡힐 때에 베드로가 뭐 다혈질적이잖아요. 화가 난 베드로가 칼을 막 휘둘렀어요. 이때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너는 지금 내 아버지께 구하여 열두 영이 더 되는 천사를 보내시게 할 수 없는 줄로 아느냐? 만일 그렇게 하면은 이런 일이 있으리라 한 성경 말씀이 어떻게 이루어질 수 있겠느냐? 다시 말하면은 내가 피하려면은 얼마든지 피할 수 있다. 그러나 그렇게 되면은 나에게 맡겨주신 하나님의 온전한 뜻을 어떻게 이룰 수 있겠느냐라는 그런 말씀이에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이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임을 알았어요. 그 소명, 사명이죠. 십자가를 지지 않을 수 있었지만은 십자가를 지지 않으면 안 되기 때문에 예수님은 스스로 십자가의 죽음을 받아들인 것입니다. 십자가는 절대적으로 필요한 것이에요. 그 절대적인 필요성을 알고 십자가를 받아들이는 삶, 십자가를 향한 소명의 삶을 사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오늘 본문도 이 사실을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게 되자 예수님을 따르는 수많은 사람들이 각각 흩어져서 옛날 직업으로 되돌아갔습니다. 이때 흩어진 사람들 중에 두 사람이 예루살렘을 떠나서 엠마오로 가고 있었습니다. 이들은 예루살렘에서 일어난 일들, 즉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에 대해서 너무 안타까워하고 슬퍼하고 있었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예수님이 이들과 동행하면서 그들의 잘못된 생각들을 올바로 잡아주지요. 예수님은 십자가의 죽음이 절대적으로 필요했기 때문에, 그 필요성을 알았기 때문에 죽음을 피하신 것이 아니라 스스로 죽음에 자기 자신을 내어주셨다는 거예요. 예수님의 생애를 보면 바로 이 필요성, 하나님의 부르심에 순종하는 삶을 살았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예수님의 삶에 있어서 분명한 목적, 절대적인 필요는 바로 십자가의 죽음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갈릴리의 그 화려한 인기를 다 버리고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called people로서의 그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간 거예요. 오늘이 바로 종려주일이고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에 올라가는 날, 호산나 호산나 찬양을 받으면서 올라간 그 날이 바로 이 종려주일이란 거예요.
예수님의 갈릴리 사역을 보면은 참 화려했습니다. 대단했습니다. 수많은 기적들이 일어났습니다. 수많은 병자들이 예수님을 통해서 치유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 앞에 왔던 더러운 귀신들이 두려워 떨며 쫓겨나갔습니다. 죽은 자가 살아났습니다. 오병이어로 놀란 기적의 음식을 만들었습니다. 풍랑도 잔잔케 했습니다. 물 위를 걸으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가신 곳마다 인산인해를 누려요. 한마디로 예수님은 갈릴리 지역에서 가장 인기 있는 인기 스타예요. 그런데 예수님은 그 갈릴리 지역을 떠나서 십자가를 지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다는 거예요. 예루살렘은 종교 지도자들의 음모가 있는 곳입니다. 예수님은 그곳에서 바리새인들과 많은 갈등이 있었고 결국 십자가의 죽음을 당하시죠. 그렇다면 왜 예수님은 갈릴리가 아니라 굳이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을까? 십자가의 필요성 때문이죠. 하나님의 부르심, 콜링, 그 소명 때문에 그렇다는 것이죠. 엠마오로 가던 제자들은 이 십자가 필요성을 알지 못했기 때문에 그래서 엠마오로 간 거예요. 필요성을 안다는 것은 참 중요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말씀 우리 함께 읽기 원합니다. 이사야 오십삼 장 오 절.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는 나음을 받았도다. 할렐루야. 그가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을 이해하지 못한 유대인들은 아직도 이 말씀을 이해를 못한 거예요. 예수님이 찔림당함으로 우리는 모든 것에서 해방되고 예수님의 상함으로 우리의 죄악이 문제가 해결되고 그가 징계를 받은 우리는 평화를 누리고 채찍에 맞아 우리는 나음을 얻었도다. 이런 역설적인 진리의 말씀. 예수님은 약한 모습으로 죽으셨지만은 약했기 때문에 죽은 건 아니에요. 마지못해 죽음을 당할 수밖에 없어서 죽은 거 아니라는 거예요. 예수님은 로마 군병들에게 생명을 뺏긴 것이 아니라 스스로 그 생명을 내준 거예요. 그 십자가의 사명, 부르심 때문에. 요한복음 십 장 십팔 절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요한복음 십 장 십팔 절. 이를 내게서 빼앗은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께서 받아노라 하시니라. 그렇습니다. 우리 주님은 능력의 주님이시지만은 아버지 하나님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십자가를 지셨다는 거예요.
왜 십자가가 그토록 필요했습니까? 첫째로는 십자가가 아니고는 절대로 해결하지 못할 문제가 있는데 그 문제가 뭐냐? 우리의 죄의 문제. 우리 죄의 문제. 성경에 보면은 죄에 대해서는 두 가지의 중요한 원칙이 있어요. 첫째는 죄의 삯은 사망이다. 죄를 지으면 반드시 죽게 된다는 거예요. 그 값으로. 창세기 이 장 십칠 절에 반드시 죽으리라 그랬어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칠 절에 한 번 죽는 것은 사람에게 정하신 것이요 그 후에는 심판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문제는 모든 사람이 다 죄인이라는 거예요. 그 죄의 값으로 다 죽어야 마땅하다는 거예요. 로마서 삼 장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 이르지 못하더니 그랬어요. 이 모든 사람 예외가 없습니다. 아무도 의인이 없다는 거예요. 죄인이 아닌 사람은 아무도 없다는 거예요. 또 두 번째로 죄에 대해 두 번째 원칙은 피가 곧 생명이니 피를 통해서만 죄를 속할 수 있다라는 거예요. 레위기 십칠 장 십일 절에 보면은 육체의 생명은 피에 있으므로 피가 죄를 속한다 그랬어요. 죄를 용서받는 방법은 피를 뿌리는 방법이라는 거예요. 피를 뿌리는 방법. 죄는 반드시 심판을 받아야 되기 때문에 예수님의 사람들의 죄를 대신해서 죽은 십자가의 방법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예수님이 흘린 피, 예수님이 대신 피 흘려주지 않으면 사람들은 영원히 죄 사함 받을 다른 방법이 없다는 거예요. 둘째로 십자가는 우리들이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입니다. 하나님께 나아가는 유일한 길이고 십자가예요. 우리 어떻게 하나님 만나고 어떻게 하나님의 사랑을 받을 수 있습니까? 십자가 사건을 통해서요. 성경에 보면은 하나님을 떠나는 사람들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는 큰 갭이 생긴 거예요. 도저히 인간으로는 이룰 수 없는 하나님 그런 간격, 이 간격을 메꿔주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라는 거예요. 예수님께서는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라고 말씀하셨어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아버지께로 갈 수 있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오늘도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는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과 교제가 이루어지고 기도할 수 있는 거예요. 얼마나 좋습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의 죽음을 맞이할 때에 예루살렘 성소에는 아주 중요한 한 가지 사건이 일어났어요. 뭐냐? 성소 휘장이 위에서 아래로 쫙 찢었다는 거예요. 성소의 휘장은 성소와 지성소 사이를 가로막고 있는 휘장입니다.
가죽으로 두껍게 되어서 사람 힘으로 찢기 힘든 단단한 견고한 휘장이에요. 가로막이에요. 그런데 우리 예수님 십자가 못 박혀서 다 이뤘다 말씀하실 때 그 휘장이 위에서부터 찢었다는 거예요. 위에서 찢었다는 것은 사람이 아래에서 찢은 거 아니에요. 위로부터 찢어졌다는 거예요. 우리 하나님께서 찢어주신 줄로 믿습니다. 누구든 그 안에 지성에 들어갈 수 없는데, 옛날 같으면은 일 년에 한 차례 대제사장만이 백성들의 죄를 속하기 위해서 자기도 위에서 정결하게 하고 백성을 정결하게 위해서 제사 드리고 그렇게 조심조심해서 일 년에 한 차례 들어갔는데 십자가를 통해서 그 휘장 위에서 아래로 찢어졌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는 누구든 예수님의 이름으로 담대하게 하나님의 보좌 앞에 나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이름으로 이렇게 하나님의 집에 나와서 예배드릴 수 있고 기도할 수 있고, 이것이 하나님의 놀라운 축복, 십자가의 은혜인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의 사건이 곧 휘장을 찢어놓은 거예요. 우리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같이 봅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구 절 이십 절. 그러므로 형제들아, 우리가 예수의 피를 힘입어 성소에 들어갈 담력을 얻었나니 그 일은 우리를 위하여 휘장 가운데로 열어놓으신 새로운 살길이요 휘장은 곧 그의 육체니라. 아멘. 휘장은 곧 그의 뭐라고요? 육체. 육체가, 예수님의 육체가 찢어짐으로, 예수님 십자가 못 박히고 피 흘림으로 휘장이 찢어지고, 육체가 찢어짐으로 휘장이 찢어지고, 우리는 그 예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보좌 지성소에 담대하게 나아가게 된 줄로 믿습니다. 십자가가 아니고는 어떻게 우리 하나님께 나아갈 수 있겠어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건은 중간에 막힌 담을 다 헐고 하나님과 화목하게 해주셨다는 거예요. 죄를 속했다는 정도가 아니라 죄로 죽을 인생을 하나님의 자녀로 신분을 완전히 바꿔준 줄로 믿습니다. 예수의 피가 아니고는 어떻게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될 수 있겠어요? 나의 죄를 씻기는 예수의 피밖에 없네. 오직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피. 세 번째로 십자가가 그토록 필요했던 것은 십자가의 능력이 아니고는 마귀의 권세를 이길 수 없다는 거예요. 마귀의 권세를 깨뜨릴 수 없다는 거예요. 십자가의 능력이 아니고는 마귀를 꺾을 수 없어요. 불신자들은 마귀를 두려워합니다. 모든 종교는 다 귀신을 섬기는 그런 차원의 종교들이에요. 그래서 손 없는 날 이사 가는 것도 귀신이 해코지하지 않을 때 얼른 모르게 이사 가는 거예요. 음력 윤달에 이장하는 것도 귀신이 한눈 파는 사이에 얼른 이장해서 해코지 안 당하려고, 귀신한테 공격 안 당하려고 그렇게 하는 거예요. 귀신을 두려워 떨고, 귀신 두려움의 대상이에요. 믿지 않는 자들은.
그러나 복음은 귀신을 이깁니다. 그것도 겨우 이긴 것이 아니라 넉넉히 이기는 줄로 믿습니다. 성도님, 구원이 무엇입니까? 지금까지 마귀의 자녀로 이런 귀신의 두려움의 대상을 벌벌 떨며 살았지만 이제는 하나님의 자녀가 된 것이고 구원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들은 예루살렘으로 올라가는 삶입니까? 아니면 낙심하며 엠마오로 내려가는 삶입니까? 우리 성도들의 삶은 올라가는 삶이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올라가 올라가 독수리처럼 올라가는 삶, 그런 삶이 성도들의 삶이에요. 사명의 십자가가 무겁고 힘들다고 엠마오로 피하여 도망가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이 절대적인 필요성 때문에 십자가를 지셨듯이 우리도 사명의 십자가를 져야 됩니다. 그리고 부름받은 삶을 살아가는 복된 인생을 살아가는 우리 성도님들 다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이 십자가의 고난은 우리에게 어떤 의미가 있는 것입니까? 십자가는 예수님이 당하시는 고통이었습니다. 주님이 고통당하신 이유는 악과 사망, 저주의 대가로 그런 고통이 온 거예요. 죄의 값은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죄로 인해 고통과 죽음, 저주를 대신 담당하시고 물리치기 위해서 우리 주님께서 내 대신 고통당하셨어요. 이사야 오십삼 장의 말씀처럼 내가 져야 될 십자가를 주님이 지시고 내가 고통받았는데 주님이 고통받으셨다는 거예요. 십자가는 사랑의 희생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사랑으로 백성이 당할 고통을 대신 당하신 거예요. 다르게 이해할 수 없어요. 사랑하기 때문에 십자가 지신 거예요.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예수님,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께 주시는 축복과 사랑, 모든 은혜를 누리게 하기 위해서 주님께서 대신 고통을 지신 것입니다. 이로써 멸망과 저주, 절망의 삶을 살 수밖에 없던 우리가 이제는 하늘의 소망, 영생의 생명, 그리고 참 자유의 삶을 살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삼 절에 보면은 피 흘림이 없은즉 죄 사함이 없으므로 성경대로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죄를 위해서 죽으셨다 그랬어요. 피 흘림이 없으면 죄 사함이 없기 때문에 그 피를 흘려야 되는데, 내가 피 흘려야 되는데 내 대신 주님께 피 흘려주시고 다 이루었다. 모든 것 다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히브리서 구 장 이십육 절 말씀, 자기를 단번에 제사로 드려 죄를 없게 하셨다 그랬어요. 영원히 거듭거듭 죄 지을 때마다 제사 드리고 또 회개하고 또 제사 드리고 또 회개하고 그래야 되는데 우리 주님께서 단번에 우리 모든 죄의 문제, 죽음의 문제 해결해 주셨다는 거예요. 우리 예수를 믿기만 하면 되는 줄로 믿습니다. 히브리서 구 장 이십팔 절 죄를 담당하시려고 단번에 드리신 바 되었고 많은 사람의 죄를 담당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이 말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리신 이유가 정치적, 종교적, 사상적 이유 때문이 아니라 우리의 죄의 대속, 죄사함 때문이라고 말씀하신 거예요.
또 십자가를 통해서 성령을 받게 된다고 말씀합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 말씀 우리 함께 봅니다. 요한복음 칠 장 삼십구 절. 이는 그를 믿는 자들이 받을 성령을 가리켜 말씀하신 것이라. 예수께서 아직 영광을 받지 아니하시, 성령이 아직 그들에게 계시지 아니하시더라. 그렇습니다. 성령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만 우리에게 오시는 줄로 믿습니다. 창조주 하나님의 영은 오직 십자가와 부활을 통해서만 임한다는 거예요. 바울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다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우리를 사랑하신 줄 믿습니까? 어떻게 증명이 됩니까? 우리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 이 땅에 오시고 십자가에 지게 하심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확증, 확실히 증명해 보이셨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하지 않고 영생을 얻게 하신다고 그랬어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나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확실하게 증거해 보이셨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독생자를 아끼지 않고 주셨는데 아들과 함께 은사를 주시지 않겠느냐. 가장 귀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내주셨는데 다른 거 못 주겠냐는 거예요. 우리의 필요한 모든 것들 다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십자가를 통해서 은사를 받게 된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우리는 이 십자가를 어떻게 대해야 할까요? 십자가를 바라볼 때 어떤 마음의 다짐을 해야 될까요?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십자가를 진다는 말은 죄악과 싸운다는 말도 포함돼요. 이 땅에 죄가 있고 사탄의 도전이 있기 때문에 자기 몫의 십자가를 지는 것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십자가를 지고 주님을 따르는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진리로 살기 위해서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억지로라도 십자가를 지고 가면은 변화와 놀라운 축복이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어떤 때는 사명 때문에, 어떤 때는 여러 가지 일 때문에 십자가 져야 될 때가 있을 것입니다. 이럴 때 주님의 십자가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기뻐하는 일이라면은 묵묵히 그 십자가를 지고 나아가는 삶, 그것이 주님의 십자가고 우리가 져야 될 십자가입니다. 그리하면 주님이 도와주시고 변화와 큰 축복을 얻게 할 것입니다. 주님의 십자가를 바라보시기를 바랍니다. 이 십자가의 은혜가 우리 성도님들의 삶 속에 넘치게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십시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의 삶이 목적 없이 향방 없이 쫓기는 삶이 되지 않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주신 사명에 따라 목적적인 삶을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게 해주시고 그 십자가의 은혜로 승리하는 우리 성도들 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